어디 보자. 뭐가 그렇게 기대가 돼? 왠지 고소해하는 것 같은데? 경기 도중에 있었던 말썽이라면 한두 번 정도는 있지. 근데 흑역사는 <laughs> 흑역사라고 불릴 만한 일이 생각나서 그때 너도 있었어. 바보. 그것도 기억 안 나는 거야? 바로 어제 있었던 일인데 잊었어? 생각났어? 처음으로 네 앞에서 진 시합인데 당연히 흑역사지. 네 앞에선 평소보다 조금 더 강한 거야. 여기 네가 무슨 내용을 올릴지 좀 기대되는걸? 왜? 생각나는 게 없어? 갑자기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. 어, 그렇게 적극적이라고? 날 알고 나서부터 넌 점점 더 대담해지는 것 같아. 응, 나도 그렇게 생각해. 그러니까 내가 찍은 사람은 도망칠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하는 거지.
뭐 사줄지 생각해봤어? 아무 데도 안 가고 싶은데? 시켜 먹고 싶지도 않은데. 바보. 네가 직접 만들어줄 수는 없는 거야? 어떤 괴상한 요리를 만들어줘도 전부 먹을 수 있어. 오늘은 됐어. 내일 팀 훈련 가야 하거든. 훈련 끝나고 누군가 직접 가져다주는 사랑의 도시락을 먹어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.